쳤어요. <laughs> 괜찮아요.
어, 바람이 날리며 나니는
벚꽃잎이 나나나
나니는 이거리
나
둘이 걸어요.
우리 걸어요.
아유, 저기 목련이고 저기 벚꽃이니까 벚꽃 쪽으로 갔죠?
좋아요. 안녕.
어, 자전거 오기 전에 안전 운전하시네. 버스.
머쓱
버스 카드.
머쓱.
네.
Hi hi.
아이루. 아, 귀여워. 아이루.
하이루. 출근은 포기했냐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해야죠.
뭐임?
슈아. 아이 깜짝이야. 아이씨, 소리 개커. <laughs> 아이고, 23개월 비눗방울 감사합니다.
반가 반가.
아이고. 아니 근데 여기 제가 벚꽃 꽃 촬영 잠깐 갔다가 잠깐 킨 건데 사람 개 많아요. 아니 사람이 월요일인데 준내 많아요.
<laughs>
<laughs>
벚꽃 반 사람 반.
아니야, 벚꽃 반도 아니에요. <laughs> 벚꽃이 반이 아니야. <laughs>
벚꽃 사람! <laughs>
맞아. 벚꽃 30, 사람 70.
사람! 근데 진짜 하습하신 곳에 사람이 다 몰려 있어서 나중에 사진 보정할 때 사람 진짜 사람 보정, 사람 지우는 보정 더 심할 듯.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 지우느라 고생하실 것 같은데.
카오스. 사람을 없애주세요.
더 늦어지면 벚꽃이 질 것 같다고? 아니, 아직 안 핀 꽃 다 핀 건가요?
근데 더 피는데 더 피면 사람도 더 피, 아니 사람도 더 핀대.
<laughs> 사람이 더 펴?
<laughs> 아니 그 사람도 더 몰리지 않을까.
응, 맞아, 맞아.
사람이 핀다.
아, 근데 마지막에 좋은 스팟을 찾아서
지금. 따봉.
어떻게 사진 많이 찍으신 것 같나요?
그럼요. 부럽죠?
응?
나는 슈마 사진 갖고 있다.
엥? <laughs> 흠.
부럽죠? 아 근데 너무 재밌어요. 역시 사진 촬영 너무 재밌다.
흠.
끊을 수 없다.
모르겠다. <laughs> 벅벅.
벅벅.
사진 기대해야 된대요.
아,
벚꽃 와, 아직도 사람이 많아. 저기 봐봐요.
그니까. 아니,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와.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써요. 다시 만나.
다시 만나요.
부르면 틀딱인데? <laughs>
이 노래 뭐죠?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잘 모르겠다.
난 몰라요.
잘 모르겠다. 뭔 화보? 무슨 말씀이시죠?
아이씨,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버퍼링 걸리네. 아, 지금, 아니, 네트워크가 지금. 뭐지, 인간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근데 다들 사진 찍고 있을 텐데 뭔 그게 안 되네요.
어이씨.
응.
아니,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로우 앵글 찍을 수밖에 없네. <laughs>
<laughs> 저기 벚꽃 한번 딱 보여줘봐요. 사람 이렇게나 살짝 사람 이렇게나 많습니다.
벚꽃? 벚꽃.
어머, 꽃이 두 개네.
닌겐들 개 많음.
꽃이 두 개네.
<laughs>
고춧가루를 날려.
고춧가루를 날린다고요?
<laughs> 그거 원래 막 아니 누가 어떤 사람이 고춧가루를 날려.
<laughs> 뭔 말이야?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버퍼 심해요? 왜 자꾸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는다고 그러지?
아니면 저쪽으로 좀 빠져볼까요?
응? 응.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뭐 사람들 여기서 넷플 보나?
안녕하세요. 아, 이거는 그냥 폰을 바꿀 때가 된 거야. 내 폰이 너무 꾸져서.
<laughs> 핸드폰 기종 뭔데요?
갤럭시 S10이요.
아, 참 바꿔야 돼.
<laughs> 옛날엔 최고였는데. <laughs> 옛날엔 좋았는데.
<laughs> 그 옛날 좀 과도한 옛날이지 않을까.
이럴 수가.
S10? 야, 이거 좀 귀한데요? <laughs> S10이라. S10으로, 아니, 윈도우 7으로 <laughs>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때는 폰 좋았는데.
거의? S10, 이거 참 귀한데요?
4년 됐어. 응. <laughs>
4년?
컴퓨터랑 똑같이 맞췄으니까.
아니, 이건 4년 동안 폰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laughs>
홀리 몰리.
폰 좀 바꿔요. 알겠어요. 바꿀 거예요. S23 좀 싸질 때.
트위치예요?
네.
여러분들이 도네를 많이 주셔야 핸드폰을 바꿉니다. <laughs>
아니요, 근데 괜찮아요. 이미 돈을 많이 해주셔서 컴퓨터 바꾸긴 했어요.
그래요?
<laughs> 내 얼굴이 8비트로 보인다고?
취소. <laughs> 8비트 어울리 마인크래프트예요. 마리오다 마리오.
와, 농구장.
사전 예약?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야, 사전 예약?
사전 예약은 이미 끝났을걸요?
응.
이제 사전 예약 끝나고 또 물량 많이 생기고 싸질 때 노려보시는 걸로.
아이폰은 안 쓰냐고요? 아이폰은 안 쓰는데요. 아이폰 어려워요.
원래 인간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laughs>
아, 나 뭐.
저 오늘 남친이랑 갔냐고요? 네, 남자친구입니다. 네, 남자친구.
남자친구 손톱이 꽤나 기네.
<laughs> 네, 남자친구 내일 해요.
Hello guys.
<laughs> Hello.
Hello.
<laughs>
Hi. Hi.
Hi. 여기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근데?
여기.
서울선역인가? 롤롤롤롤롤. <laughs> 조심 조심.
얼굴 팔려. 남자친구가 꽤나 수줍음이 많은 편. <laughs>
<laughs>
에이.
안녕.
아, 귀여워.
여기 강아지 천국이야. 강아지 개 많아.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귀여워.
아니 그리고 사람이 개 많아요. 촬영 끝나고 킨 거예요. 응.
낄낄.
촬영 끝나고 킨 게요.
조심 조심. 이쪽으로 갑시다. 저희 가면 또 버퍼링 걸리겠다.
아니요, 사진사님이.
낄낄.
낄낄.
부럽지?
응?
부럽지? 부럽지?
아, 아까 근데 커피를 너무 흡입을 했더니.
귀여워. 이걸 단어가 뭐지?
응?
이게 해요?
아니요, 화장실 가고 싶어.
씨.
<laughs>
Damn. <laughs> 저기 방송 중에 <laughs> 그래도 돼요? 방송 중에 그런 얘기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laughs> 이거는 인간인걸?
네.
<laughs>
아, 그렇지. 인간이지.
응.
인간이라면 그럴 수 있지. 적응이 안 되는구만.
아니, 장 트러블이 아니고 뭔 개소리야.
<laughs>
<laughs>
장 트러블, 이거 참 귀한 현상인데요.
요 정도 화장실 갈 거야.
치.
외국인도 진짜 많아. 꽃구경인데 꽃이 없어요. 아니야, 꽃 있어.
꽃 저기 많고. 저기도 많고 저기도 많고.
짜잔.
여기로 갑시다. 어차피 저기로 가야 돼. 멈추니까 화질 좋다고? <laughs>
<laughs> 멈추란 소린가?
이따가 멈춰서 꼭 보여줄게요.
스케이트보드다.
탈 줄 알아요? 스케이트보드?
저 모니터 안에서 잘 타요.
아. <laughs> 못한다고?
<laughs>
<laughs>
저 모니터에선 운전도 잘해요. 저 모니터 안에선 트럭도 몰아요.
저도 모니터 안에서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최근에는 총질했어요, 모니터 안에서.
아, 진짜요?
네.
총질 좋죠.
응. <laughs>
지금 방송 중이죠.
응.
여러분, 데스티니 가디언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홍보 안 돼.
<laughs> 만개 많이에요.
<laughs> 아이고, 이차국성 그래프님 감사합니다.
눈물. 시무룩. 와, 저기, 여기도 사람 더 많네? 초반에 그냥.
저희 아까 찍었던 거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더 많아.
와, 그 게임 하는 사람 처음 봄이래요.
아, 맞아요. 저 근데 맨날 진짜 길드 사람들 아니면 중국인이랑 매칭돼요.
허걱. <laughs>
<laughs> 와, 목련이다.
아, 그러면은 꽃을 보여드릴게요.
목련, 목련.
자, 꽃. 여기 서울숲. 꽃.
저기로 보여줘요. 왜 하필 시든 걸 보여주는 거야?
이 시든 거예요? 그렇구나.
시들었잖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여러분 사실 꽃에 관심 없잖아, 그치? <laughs> 아니, 잘 안 보여서 귀찮아졌어.
<laughs> 진짜 웃기다.
자. <laughs>
귀여워.
알. 종이 뭐였지? 닥스훈트인가?
응. 앞에 닥스훈트? 닥스훈트 같기도 하고.
헤헤.
예쁘다. 귀여워. 땅딸 맞아.
저 사람들은 뭘 이렇게 찍는 거지? 아, 근데 진짜 사람 많다.
근데 일반인들은 그냥 사람 나오든 말든 상관없고 그냥 목련만 찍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사람 나중에 지우기 힘들 텐데.
꽃 사진을 이렇게 열심히 찍는다고요?
그럴 수 있지.
응.
우리가 같이 하는 거랑 똑같은 걸 수도 있어요.
가차? 하지만 가차는
이쁜 사진 1분 1로 얻으려고 열심히 돌리는 거랑 똑같은.
그런가? 아, 무슨 다 같이 카메라 들고 있는 거 보면 사진 동호회 이런 건가?
와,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에 동호회 하는구나.
안녕.
Hi hi.
꽃이 보이긴 하나요? 꽃이 있기는 해요.
아이, 맞는 곳으로 가요. 여기 너무 빈약해.
알았어. 연진이 닮았다고요? 칭찬인가? <laughs> 그 배우님을 닮았다는 거지?
네. <laughs> 미안.
<laughs> <laughs> 배우님을 닮았다는 거죠? 그러면 칭찬이긴 한데. <laughs>
배우님이겠죠.
그죠?
멋지다.
<laughs>
아, 예쁘다.
꽃. 아니 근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요 나무 그림자 속에 다시 봐봐요.
응?
그림자 속에 들어가서 하면. 응, 응, 응.
아니 여러분들 채팅이 잘 안 보여. 여긴 좀 사람이 없는데? 드디어 로우 앵글을 벗어났다. <laughs> 드디어 로우 앵글을 벗어났다. 아니 오늘은 파운데이션 발랐으니까 선크림 바른 거지. 투턱!
무서워.
오늘 영상이요? 근데 오늘 영상 아마 없을걸? 여러분 이거 다시 보기 없어요. 오늘 이게 끝이에요. 야방을 내가 어떻게 남겨야 될지 모르겠어. 야방 영상은 어떻게... 지금 버퍼링 없죠? 아직도 8비트인가요?
아마 유튜브 동시 송출해가지고, 근데 이 핸드폰 유튜브 동시 송출해가지고 남는 거? 그런 거? 로 해야 할걸요. 꽃 이쁘냐고요? 사실 저는 꽃에 별로 감흥이 없어요. 아, 근데 이뻐요. <laughs> 아니 근데 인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인간들이 너무 많아서 약간 인간 혐오. <laughs> 사람이 아니라 인간으로 지칭하는 거 무슨 의미냐고? 사람이 인간 아니야? 인간이 사람이고? 아니 근데 진짜 개 많아 사람들. 아니 월요일인데 진짜 많아요. 월요일인데. MBTI ISTP입니다. ISTP. 스토 소리? 아, 옆에서 계속 찍으시긴 했어. ISTP 같았다고? 아니 근데 어제 회사에서 저기 직원분들이랑 얘기하는데 나랑 같은 MBTI인 분이 있거든? 근데 그 얘기가 갑자기 나왔단 말이야. 아, 나는 지금 당장 내일 지구 종말해도 상관없다 이랬더니 막 다른 사람들은 <gasps> 안 된다 이러면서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아 종말하면 아직 안 돼 이랬는데 나랑 같은 MBTI 직원분이랑 나랑은 지금 당장 내일 종말해도 전혀 상관없음. <laughs> 당장 내일 갑자기 지구 종말해도 진짜 전혀 상관없음. 그러니까 오면은 오는 거고. <laughs> 우리 엄마야? 종말 오면 방송 켜달라고? <laughs> 이 방송 무새들아! 얼빡샷 지지게 예뻐? <laughs> 이래도 이쁘냐? 어. <laughs> 아니, 바람이 쌀쌀해, 여러분들. 나 오늘 좀 따뜻할 줄 알았는데 쌀쌀해. 제가 지금 치마 입었거든요? 개춥네요. 한번 전신, 저 혹시 한 번만 안 나옵니다.
응.
사람 안 나오게.
역광인데요?
그래요?
야, 귀여워. 저 반대쪽 이쁘지 않아요?
<laughs> 반대쪽이요? 여기?
예, 사람도 덜 없어.
아,
응.
좋아요.
자, 헤헤, 가라 슈마몬. <laughs> 아니, 좀 이쁘게 있어. 어? 마리오였어요, 방금? <laughs>
안 돼, 이러고 전신 나오면 사람들 다 짧다 내친단 말이에요. 짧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짧은 거 아니야.
봐봐, 짧긴 하네.
아니야, 아니야.
이지랄하고 있잖아. <laughs> 죽여볼랑, 죽여볼랑 그냥.
누가 짧다 그래? 누가 짧아? 누가 짧다 그래?
<laughs> 어? 죽여볼랑!
우리 때는 다 이게 평균 키였어요. 우리가 짧은 게 아니야.
이거 약간 일어나세요, 용사님.
<laughs> 정신이 드나요?
<laughs> 정신이 드나요?
하하, 막내야. 또 속았구나.
<laughs> 이거 진짜 약간 일어나세요, 용사님. 투턱? <laughs>
누가 투턱이래? 누가 투턱이라는 거야?
긴 머리 언제 되냐고? 몰라. 머리가 길어야지.
그래도 많이 기른 것 같은데?
맞아. 이 정도면 좀 많이 기르긴 했어.
화질 주뗐어?
역광이라 그런데?
응. 짜님.
응.
어?
응?
어?
응?
혹시 저 때문에 못 가는 거 아니시죠?
아닙니다. 그냥 구경하고 있어요. 와, 이 사람 방송한다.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이 사람 방송해.
<laughs> 우와, 인방인이다. <laughs>
혹시 슈마님 아니세요? 우와.
근데 한 번도 그런 사람 없었어.
<laughs>
아유, 트레 치즈 로펀이 5개월 비눗방울. 아, 감사합니다.
볶음 스푼?
지인의 비즈니스 구경. <laughs> 이 사람 이렇게 돈 버는구나. <laughs>
쉽게 돈 버는 거 없다.
이 사람 이렇게 돈 버는구나.
냥냥.
욕 있나 봐야지. 박연진 욕 뭐라고? <laughs>
멋지다, 슈마야. 오, 브라보. 멋지다.
하찮고 귀여우고? 이건 칭찬이야 뭐야?
채팅창. 국장님 채팅창 점검. 에이.
뭐야 이거. 욕 필터링 뭐야?
누구야?
아, 이거 영상 이대로 사라지는 게 에반데? 여튼 꽃구경 잘 하셨나? <laughs> 나 출근해야 되는데. 주땠죠? 4시죠? 번따가 있을 법한데 왜 없냐고? 왜냐면은 지금 여기 꽃구경 온 사람들은 다 커플이니까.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들 가족이 반, 부부 반, 커플 반.
30살 뭐냐? 아니, 왜냐면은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너 몇 살이냐? 나? 나 30살. <laughs> 나? 나 30살이다. 왜? 하지만 6월달에 28살이야. 6월달이면 28살이야. 지금은 30이죠. 어쩌라고요? 계란 한 판에서 두 개 빠졌다고 안 다르다고? 야, 뭐가 안 달라? 앞에 숫자가 달라지는데. 앞에 숫자가 달라지는데 무슨 소리야. 혼자 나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사진사 분 옆에 있어요. 지인. 제 머리 위에 꽃을 계속 올리려고 시도하는 귀여운 손톱 네일 아트 이쁘게 하는데 남자친구. <laughs> 네일이 예쁜데 남자친구. <laughs> 여튼 저 화장실 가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잠깐 짤방을 킨 거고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laughs> 형 네일샵 어디 다녀래? <laughs>
이거 ASMR.
하하! 척척척척. 이건 여기에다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 <laughs> 그 찜질방 그거 아니에요? 찜질방?
<laughs> 찜질방 ASMR.
찜질방 ASMR. 계란 막 여기다 탁탁탁.
카카카카카. 컵라면 다라다라락 하고.
<laughs> 여튼 나 화장실 가고 싶으니까 방종하겠음. 안녕. <laughs>
요정 화장실 좀 보내줘라.
요정 화장실 급해. 안녕, 빠빠. 안녕.